안녕하세요, DAO world입니다. 지금 파이 네트워크 생태계를 한번 보면요, 너무너무 긍정적인 모습들이 많이 포착이 되고 있어서 잠시 어, 그에 대한 얘기를 좀 나누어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아주 초창기죠. 이제 migration이 된 지 며칠 되지 않았지만은 어, 지금 일어나고 있는 몇 가지 소식을 좀 추려서 전해드리자면, 일단 어, 파이 커뮤니티에서 잘 정리를 해놓은 유통량 표가 하나 있는데요. 이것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통은 뭐 백서나 다른 데이터로 설명을 해드렸는데 이렇게 이제 트위터용 어, 차트로 보여드려도 잘 전달이 될 것 같습니다. 파이의 총 발행량은 다들 아, 아시다시피 천억 개로 정해져 있습니다. 유통량이 아니고요, 총 발행량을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 중 코어팀이 이백억 개, 그리고 커뮤니티에 팔백억 개가 할당이 됩니다. 예, 절대 코어팀이 많이 가져가는 것은 아니고요. 특히 이 프로젝트는 이제 아이씨오도 없이 이 프로젝트를 시작을 했었죠. 또 대부분의 비용을 코어팀에서 자체적으로 좀 충당을 해서 만들어낸 점을 감안을 해야 되고, 또 두 번째로는 이 이십 퍼센트의 쉐어도 한 번에 코어팀이 가져가는 게 아니고 커뮤니티에 할당되는 만큼 비례적으로 쉐어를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시스템을 짜놨습니다. 즉, 어, 코어팀 입장에서는 우리는 이십 퍼센트를 가져가지만 이것도 이제 쉽게 말하면 덤핑, 뭐 rug pull 이런 거는 없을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한 것이고요. 자, 그렇다면 이제 커뮤니티가 가져갈 수 있는 팔백억 개 중에서 현재 유동성 풀에 오십억 개, 그리고 재단에 활용할 백억 개를 제외하게 되면 육백오십억 개가 이제 채굴 활동으로 인해서 분배가 됩니다. 그럼 실제 우리가 이제 휴대폰이나 컴퓨터 노드를 통해서 받는 채굴 보상은 최대량이 육백오십억 개 정도가 되겠는데요. 이 육백오십억 개는 지난 백서에 따르면 약 이백억 개 정도가 채굴이 된 것으로 판단이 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이 이백억 개 중에 케이와이씨를 통과한 계정만 파이 mainnet migration이 될 수가 있겠는데요. 즉 일 인 일 계정만 mainnet으로 넘어갈 수 있다는 것이죠. 그 확률이 대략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뭐 수많은 고래들, 그리고 인플루언서들, 그리고 일반인들의 어닝팀의 이제 채굴률을 평균 내보면 대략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러면 지금 채굴량 약 이백억 개 중에서 실제 mainnet에 들어올 수 있는 것은 약 오십억 개로 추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lockup이 초반에 걸리게 되죠. 이 lockup을 여기서는 칠십오 퍼센트 정도로 걸어 놓았네요. 저도 이 수치는 어느 정도 동의를 하고 있고요. 제가 저번에 칠천오백 명 정도를 대상으로 해서 평균을 잡아보니까 대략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은 lockup이 걸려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아주 잘 평균을 내놓은 것 같아요. 그러면 오십억 개 중 대략 이십오 퍼센트만 일단 시장에 유통이 된다라는 소리가 되겠고요. 그렇다면 대략, 어, 십억 개 정도의 파이코인만 유통이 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일 인당 평균으로 계산을 해보면, 일단 제 계산의 평균을 다시 언급해드리자면 예전에 migration 된 분들의 평균 소유 물량은 천 개가 되지 않은 뭐 팔백 개에서 구백 개 사이가 될 수 있고요. 또 이 중 이십 퍼센트인 약 이백 개 안팎만 초기에 사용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그리고 지난 칠월 초에 니콜라스의 채팅을 한번 확인을 해보면 약 사십육만 명의, 어, migration이 이루어졌고 약 사백이십만 정도의 파이가 전송이 되었다라는 얘기를 하였습니다. 즉 일 인당 약 구백 개 정도로 migration이 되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뭐 이 부분은 현재까지는 거의 맞아 들어가는 통계로 보이고요. 어, lockup 이 부분도 사실 다른 파이 그룹들과 거의 통계를 같이 공유를 해보고 공부를 해보았는데 지금으로서는 일 인당 칠십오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lockup이 평균으로 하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현재 가지고 있는 데이터를 다 활용을 해서 계산을 해보면 결과론적으로는 초반에는 일 인당 약 이백 개 정도의 초기 물량으로 이 생태계를 시작을 할 것이다. 이게 상당히 신뢰할 수 있는 수치라고 예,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지금 우리는 일 인당 약 이백 개 정도의 코인으로 피투피 거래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초반에는 희소성이 충분히 보장이 되는 코인이 맞습니다. 물론 이 중에서도 그 물량을, 어, 좀 더 쉽게 덤핑을 하려는 유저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것을 바로 쓸어 담으려는 유저도 있을 것이고요. 하지만 이 상황을 보시면요, 좀 긍정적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이 코인을, 어, 현금이나 타 암호화폐로 교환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오로지 이제 상품이나 뭐 서비스와의 거래만 가능한 상태이기 때문에 온라인에서 일어나고 있는 파이 생태계를 한번 지금 쭉 보시면요, 우리가 우려한 바가 아닌 그 반대로 아주 건전하게 건강하게 이 생태계가 확장이 되고 있다는 사실을 저희들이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 뭐 온라인에 어 제가 뭐 이백 개를 가지고 있는 파이코인 얼마에 바로 팔겠습니다, 이런 글들 절대 보이지 않죠. 바로 보이게 되면은 현재는 폐쇄형 mainnet 기간이기 때문에 이런 행위를 하다가 코어팀에 신고가 들어가게 되면 바로 계정에 제재가 가해지게 됩니다. 지금은 당연히 어, 탈중앙 단계가 아니기 때문이고요. 탈중앙 단계는 open mainnet 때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상당히 건전하다, 건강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생태계는 어느 정도의 거래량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을까 한번 확인을 해보면요. 지금은 mainnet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파이가 스텔라처럼 매 오 초마다 블록이 형성이 되고 있는데 이 블록들을 체크를 해보시면요, migration 데이터가 아닌 실제 피투피 거래가 장부가 들어가 있다는 것을, 어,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예상을 하지 못한 정도의 수치인데요. 그냥 아주 보수적으로 계산을 해보아도 매 오 초마다 한 개씩 피투피 거래가 이루어진다라고 계산을 해보면 하루에 약 만 칠천 개 이상의 거래를 지금 만들어내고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 하루 만 칠천 개 정도의 거래가 엄청나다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요, 그냥 단순 비교를 해보면 지금 파이보다 훨씬 개발을 일찍 시작하였고 완성 단계에 가까워지고 있는 이 카르다노의 프로젝트를 보면 하루 거래량이 한 십만 건 정도 됩니다. 이 십만 건도 이제 직접 만나서 하는 피투피 거래가 아닌 아, 모든 활동이 포함된 것들이 십만 건인데요. 지금 파이 네트워크는 생태계 디앱들이 지금 연결 전이죠. 지금 연결이 안 돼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최대한 블록체인을 이제 방화벽으로 감싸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거래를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이 사람과 사람들이 직접 만나서 아니면 온라인상에서 직접 대화를 하면서 지금 거래를 만들고 그 수치가 이 정도라는 것, 제가 분석을 해보기에는 어, 상당히 긍정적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시작한 지 며칠 지나지 않았습니다. migration이 되고 사용 가능하게 된 유저들도 어, 아직 사십만 명 정도밖에 되지 않고요. 아직 소수만 지금 어, 들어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뭐 활성화 유저 삼천오백만 명 이상 중 몇 프로가 통과해서 어, migration이 될지 모르겠지만은 이 수치를 지속적으로 판단해 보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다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다른 상황을 한번 체크를 해보면요. 제가 뭐 다들 아시겠지만 파이코인은 이백 개 이상 국가에서 예, 지금 채굴을 하고 있습니다. 휴대폰만 있으면 누구나 쉽게 접근이 가능하기에 타 암호화폐에 비해서 어, 세계 많은 국가에서 파이코인을 쉽게 접근해서 지금 채굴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예를 들어 파이 노드의 분산도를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한 곳에 과다하게 집중되어 있지 않고 뭐 세계 각국에 뻗어나가 있는 것을 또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탈중앙화가 지금 잘 되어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도 있겠고요. 또 이런 장점은 한 국가나 지역의 갑작스러운 규제로 인해서 쉽게 이 프로젝트가 꺼져버리는 그런 상황이 아니라는 점이 될 수 있겠죠. 그러다 보니 지금 초기에 일어나고 있는 피투피 거래들을 보면 뭐 한국은 당연한 것이고요. 세계 여러 국가에서 피투피 거래가 골고루 밸런스 있게 일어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사실 제가 바라는 것도 이런 부분인데요. 이렇게 파급 효과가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야 뭐 한 국가, 한 지역의 규제에 의해서 쉽게 흔들리는 암호화 프로젝트가 되지 않을 것이고요. 비트코인처럼 암호화폐 중에서도 그 중에서 안전자산으로 분류가 될 수 있는 그런 이제 암호화폐가 되지 않을까, 지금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건 제 주관적인 생각이지만 제가 초기 상황을 보면서 와, 파이 네트워크가 점차적으로 유저들을 migration을 시켜주고 있는 이 부분에 대해서 결과론적이지만 어, 파이 생태계는 아주 큰 행운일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일단 소수의 pioneer라 할지라도 파이 네트워크에 대한 열정이 엄청난 것은 뭐 모두 다 알고 있을 겁니다. 소수의 유저가 시장에 나온다 하더라도 이로 인해서 충분한 거래를 만들어낼 수 있고 이로 인해서 나오는 뭐 단점이나 장점들을 다 지켜볼 수 있는 그런 데이터들이 제공이 되고 있는데요. 만약 한 번에 수천만 명의 pioneer들이 다 migration이 되어버렸다고 가정을 했다면 제 생각에는 하루 이틀 만에 엄청난 대혼란이 오지 않았을까, 생태계에 큰 위협이 되었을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디앱 생태계나 파이코인을 결제 시스템으로 채택하고 있는 점포들이 엄청 많지는 않습니다. 소수이기 때문에 한 번에 엄청난 수요가 몰려버리면 사업을 운영하시는 대표님들에게는 좀 곤란스러운 그런 일들이 벌어질 수도 있는데요.
이제 이런 상황이 또 잘못 뉴스가 나고 또 FUD가 조성이 되면 파이코인에 대한 신뢰도가 상당히 추락을 할 수 있는 뭐 그런 지금 제가 걱정을 예전에 한번 했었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아주 소수 인원으로 이 정도의 문제점을 서로 진단하고 해결책을 제시하려는 그런 집단지성을 제가 커뮤니티를 통해서 발견을 했습니다. 어찌 보면 지금 DeFi 시장의 문제점을 제가 계속 어, 지적을 해드렸지만 제가 가장 무서워하는 부분이 초반에 이 밸런스가 깨지고 대중에게 공포감이 지속이 되었을 때 그 신뢰를 어떻게 회복해 나갈 것이냐 뭐 이런 점이었는데요. 지금 파이의 생태계를 보면요. 예를 들어서 한 개의 점포에 뭐 백 명, 천 명 이렇게 다수의 pioneer가 몰려와서 패닉이 되는 것이 아닌 한 열 명 정도가 방문을 일단 해보고 이로 인해서 어, 문제점이 나오면은 현실적인 타협점을 찾아가는 것이고요. 이것을 또 지금 대기 중인 pioneer들이 다 어, 공감을 하고 있고 이렇게 솔루션을 찾는 모습을 보면서 이렇게 점차적으로 migration이 되고 있는 부분은 정말 신의 한 수이구나 이런 생각도 해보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